이번 생은 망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자녀가 남자친구 혹은 배우자를 선택할 때 조언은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이런 남자와 절대로 결혼하지 마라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들 자신 또한 여러 가지 문제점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연애 시절 우리들을 생각해보면 사랑에 빠지는 순간 눈에 명태 껍데기가 씌워져서 다 좋아 보이고 다 멋져 보이고 다 특별해 보입니다. 그리고 특히 나한테 헌신을 하는 남자를 만나게 되면 다른 문제점이 있더라도 그래도 이 남자랑 결혼하면 평생 나만 바라보고 사랑해 주겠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너무 헌신하는 사람 자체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어린 시절 애착 형성이 잘 되었고 자존감도 높은 사람이라면 자기 자신이 가장 1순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자신을 중심에 두고 타인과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내 남편은 자상하고 특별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는 하지만 반대로 외도 외에도 다른 문제점을 가진 남편들을 둔 아내분들도 많습니다. 이번 생에는 이혼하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다른 남자를 만날 기회가 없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상담을 하면서 외도를 했던 남편들이 가졌던 특징들도 같이 겹치는 것들이 많거든요. 이 부분 정리해서 방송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짓말하는 남자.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바람핀 남편들이 제일 능숙하고 잘하는 것이 거짓말입니다. 말 그대로 거짓말이 습관이 되어 있고 거짓말을 하면서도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안 해도 될 일까지 요리조리 둘러대며 거짓말을 합니다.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그 남자에 대해서는 더 이상 신뢰할 수가 없게 됩니다. 거짓말이 반복되면 치명적이고 나쁜 거짓말을 하더라도 그 당사자는 죄책감을 전혀 느끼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두 번째, 가스라이팅 하는 남자. 사소한 것들 하나하나 다 비난하고 지적하고 지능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여자를 길들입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들과 십수년을 살면서 가스라이팅을 당한 아내들은 남편의 눈치를 보거나 주눅들어 있거나 자신감도 없고 우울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정말 못된 새끼들이죠. 가스라이팅 당한 아내들은 결혼 전 자신의 원래 색깔을 잃고 병들어가고 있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세 번째, 의리 없는 남자.
아내와의 의리가 포함되겠죠? 바람나서 가출하고 상간년이랑 살 거라고 생활비도 끊고 이혼 소장 날리는 남편들이 없는 게 뭘까요? 네, 바로 의리입니다. 필요에 의해 관계를 유지하고 필요 없어지면 단칼에 그 관계를 잘라버리는 피도 눈물도 없고 정도 없는 냉혈 인간들입니다. 네 번째, 감정이 없는 남자. 타인의 아픔이나 슬픔, 기쁨 등 다양한 감정에 대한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 감정적인 교류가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린 시절 자신이 주 양육자로부터 자신의 감정을 공감받지 못한 경우가 많고 회피형이 많습니다. 다섯 번째, 감정 기복이 심한 남자. 저도 약간 감정 기복이 심하긴 한데요. <laughs> 기분이 좋을 때와 기분이 나쁠 때 극명하게 차이가 나고 그 차이 나는 빈도가 잦습니다. 확 돌아서서 갑자기 잠수를 타기도 합니다. 감정의 요동이 심하기 때문에 불안감을 잘 느끼는 경우가 많고 분노 조절 장애 등의 문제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소통이 안 되는 남자. 특히 부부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대화의 방식인데요. 사사로운 일상에 대한 대화가 서로 즐거워야 합니다. 아무것도 아니더라도요. 티키타카가 맞아야 된다는 거죠. 응, 아니, 그래 등 묻는 말에 단답형으로 이야기를 하거나 주제와 어긋나는 대화를 하는 사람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소통이 안 되면 답답함을 느끼게 되고 우리들 또한 대화하기가 싫어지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대화를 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곱 번째, 허세 부리는 남자. 연애할 때는 있는 척 돈도 펑펑 쓰고 비싸고 맛있는 식당에 데리고 다니고 명품 옷 사입히고 명품 선물 사주고 하던 남자들, 결혼하고 나서 실상을 보면 연애 시절 그렇게 허세 부리고 써제끼느라고 빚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남에게 보여주는 것에 신경 쓰느라고 결혼 후에도 사치하고 사느라고 돈도 모으지 못하고 경제관념도 부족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덟 번째, 인성이 부재한 남자. 얼마 전에 제가 즐겨보던 먹방 유튜버가 있는데요. 전 여자친구의 얼굴을 주먹으로 가격해서 그 여자 얼굴에서 피가 날 때까지 폭행을 하고 그 뒤에도 전 여친이 없는 사이에 그 집으로 찾아가서 열쇠공을 불러서 문을 따고 침입했다라는 뉴스를 봤습니다. 제가 정말 좋게 봤었거든요. 평소 어른들에게 공손하게 하고 엄청나게 인성이 좋은 이미지로 영상을 올렸던 인간인데 알고 보니 집착에 쩔어서 전 여친을 폭행하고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도 계속 먹방 그 업로드를 계속했다는 게 와, 진짜 인성이 뭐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덕성도 없고 제대로 배워먹지 못한 인성이 바닥인 개쓰레기 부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홉 번째, 부정적인 남자. 제가 상담하는 아내분 중에 남편이 굉장히 부정적인 남자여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계신 경우가 있거든요. 나와 함께 사는 남자가 매번 부정적이라면 함께 사는 사람은 얼마나 힘들까요? 무슨 말을 해도 틱틱거리고 똥 씹은 얼굴로 비아냥거린다면 정말 같이 살고 싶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매사에 짜증이고 신경질을 내면 옆에서 참는 것도 한계가 있지 않을까요? 아니면 그냥 입 닥치고 조용히 있던지 잘나지도 않은 게 뒤에서 궁시렁궁시렁 거리는 남자 참 별로입니다. 열 번째, 인정 욕구가 많은 남자. 생색내기의 달인이죠. 내가 너한테 뭘 해줬다는 것을 세상 천지에 떠벌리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고맙다, 너 대단하다, 너가 최고다, 이 말을 듣고 싶어서 안달복달하는 겁니다. 그놈의 인정욕구. 아니, 인정욕구도 적당 것이어야지 맞춰주는 척이라도 할 수 있죠. 기승전 인정욕구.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네, 이상 10가지로 만나면, 아니 다른 말로 결혼하면 안 되는 남자 유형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대부분은 이미 그런 남자와 결혼을 이미 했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어린 시절부터 본인이 가진 성향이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너무 절감하고 계실 겁니다. 어쩌겠습니까? 이번 생은 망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자녀가 남자친구 혹은 배우자를 선택할 때 조언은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사랑에 푹 빠져서 그 시절에 우리들처럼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이런 조언도 들리지 않겠지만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